11만원짜리 애플망고 빙수를 먹으러 신라호텔에 도착했습니다. 신라호텔 1층에 있는 더 라이브러리에서 판매 중인데 비싸도 다들 사 먹으러 와서 웨이팅을 등록하고 기다렸어요. 호텔 로비를 둘러보며 30분 정도 기다려서 입장했는데 주말에는 2시간씩도 기다린대요. 11만원짜리 빙수 하나 주문하고 난 뒤 다시 20분 정도 기다려서 망고 빙수를 받았습니다. 진짜 큼지막하게 썰린 국내산 애플망고가 빙수 표면을 가득 뒤덮었는데 예전에 왔을 때보다 망고 양이 줄어든 것 같은 건 느낌적인 느낌이겠죠? 빙수와 곁들여 먹을 팥과 망고 셔벗도 나오는데 망고 셔벗은 진한 망고 주스 맛이고 특히 이 팥이 정말 맛있어요. 비주얼이 화려하네요. 먹다가 하나라도 떨어지면 재빠르게 다시 주워 먹습니다. 망고 조각이 큼지막하고 당도가 진짜 높았어요. 믿고 먹을 수 있는 맛입니다. 이렇게 셔벗을 뿌려 먹거나 고퀄리티 팥을 더해 먹으면 또 색다른 맛으로 마지막까지 맛있게 마무리할 수 있습니다. 한 번쯤은 먹어봐도 괜찮을 것 같지 않나요?